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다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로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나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음으로 영혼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본문 칠 절, 팔 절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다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오는지라. 자, 우리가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 또 이십일 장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이 계속적인 거듭된 충돌을 봤었죠. 그러면서 점차적, 이제 점차적으로 이 핍박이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셨다고 합니까? 갈릴리 바다의 한적한 곳으로 물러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바리새인들이 자신을 지금 죽이려 하는 이 음모를 가지고 있다라는 이 사실을 아시고서는 잠시 그 자리를 피하신 거예요. 이 자신이 예수님이 피하신 이유는 뭐 자신이 목숨을 잃는 것이 두려워서 그래서 피하신 것이 아니죠. 아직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죽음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아직 계속해서 자신에게 맡겨진 이 복음 사역, 전도 사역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잠시 떠나가신 겁니다. 근데 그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로 나아오죠. 바리새파와 그들에게 동조하는 일련의 무리들은 점점 더 막 예수님을 핍박해가는 것이 점점 더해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그 치유 사역, 복음 전파, 이건 별다른 방해는 받지 않고 점점 더 확산되어져 간 겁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지역들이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예루살렘, 그러니까 유대, 유다와 그 다음에 예루살렘, 그 다음에 이두메 이렇게 되는데, 예루살렘하고 이두메는 유대의 남쪽 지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단강 건너편, 요단강 건너편이라면 요단강 동쪽 지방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두로와 시돈이라고 얘기하면 북서쪽 지방입니다. 그러니까 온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사방에서 몰려왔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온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퍼지니까 이곳저곳에서 끊임없이 계속해서 예수님께로 몰려왔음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구 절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자, 모이, 모인 무리가 얼마나 많은, 많이 몰려왔는데 그 몰려온 많은 사람들이 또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예수님께 접근해가지고 에워싸서 밀고 또 밀리는 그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주님은 이 혼잡을 피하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뭘 준비하도록 명령하세요? 작은 배를 준비하도록 명령하십니다. 워낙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또 질서를 유지하기가 힘드니까 이 이런 가운데서 지금 상당수가 심각한 문제를 안고 지금 예수님께 나오는 거잖아. 이 기회에 또 주님을 만날 기회가 많지 않, 놓치지 않으려고 필사적으로 막 예수님께 다가가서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좀 만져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께로 막 몰려들으니까 얼마나 혼잡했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몰려든 사람들에게 효과적으로 복음을 또 전하기 위해서 작은 배를 준비시키신 겁니다. 자, 내용 관찰 문제 일 번을 보시면은 예수님을 만지고자 몰려왔던 큰 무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 어떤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만지고자 몰려왔습니까? 십 절에 보시면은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몰려왔죠. 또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은 더러운 귀신 들린 자들이 몰려온 겁니다. 자, 십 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자, 여기 보면은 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와서 접근해서 예수님을 에워싸 밀었는가? 그 이유가 지금 나오고 있죠. 지금 육체적으로 병으로 인해서 고생이 막심한 자들입니다. 정말 고생이 병으로 인해서 고생이 심하니까 예수님을 좀 만짐으로 인해서 그 병을 고침받고자 그렇게 서로 밀고 밀리는 일이 있었던 거예요. 여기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라는 이 뜻은 뭐냐면 역병과 같은 심한 육체적 질병, 그로 인해서 고뇌와 고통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단지 자기의 병을 지금 고침받기 위해서 예수님께 다가가려고 했는데 지금 몰려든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워낙 많은 데다가 또 이 사람들의 병이 과중한 데다가 서로 막 경쟁 상대로 막 생각하고 몰려드니까 필사적으로 다가오니까 정말 혼란스럽고 또 사고의 위험까지 있었던 거예요. 그 정도로 지금 갈릴리에 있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참한 지경에 내팽개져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필요를 기꺼이 충족시켜 주었던 거죠. 십일 절, 십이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자, 더러운 귀신 들린 자, 그러니까 그 더러운 귀신들이 그 사람의 몸에 이제 붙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이제 더러운 귀신들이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을 보면은 그 더러운 귀신 들린 자들이 그냥 엎드려서 그 귀신이 이제 그 사람을 통해서 막 부르짖는 겁니다. 뭐라고 부르짖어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부르짖는 거예요. 이 당시에 예수님을 추종하던 사람들이라 사람들도 명확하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실을 귀신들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귀신도 영적인 분별력이 있는 거 대단한 거죠. 그러나 그 귀신들은 구원받을 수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순종과 복종의 마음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직 구속사역의 계획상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의 정체가 알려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피하셨어요. 그래서 더러운 귀신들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 아들이라는 것이 알려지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아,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던 거죠. 자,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세우신 후 이들에게 무엇을 하게 하십니까? 자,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자, 예수님께서는 지금 산에 오르셔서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는 얘기는 뭐예요? 오직 하나님 주님의 뜻에 따라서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불러서 사도로 삼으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 첫 번째 목적이 무엇입니까? 아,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시려고 부르셨다라는 얘기예요. 함께 있게 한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친구나 일행이 된다라는 뜻인데, 주님의 일행이 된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주님에게서 배우고 그분의 모든 것을 몸에 익히고 익히고 함께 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그분의 모든 것을 배워야 했던 거죠. 마치 위대한 장인 밑에서 그 기술을 전수받고자 수련을 쌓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도록 주님은 이 제자들을 부르셨던 거죠. 자, 그러면서 또 열두 제자를 임명하신 또 다른 목적이 무엇입니까? 보내사, 그죠? 그들을 보내셨다라고 얘기합니다. 파송하셨다라는 거예요. 파송한 이유는 뭐예요? 그들로 하여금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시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보낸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원어적으로 공적으로 임무를 맡긴다, 권위를 주어 보낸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절대적인 권위, 그것을 주어서 복음을 이 세상 가운데 전파하도록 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세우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뭐까지 주셨어요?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주셨어요. 어, 마태복음에서는 이 병행구절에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까지 주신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왜 열두 제자에게 전도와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주십니까? 자, 예수님께서 왜 귀신을 내쫓는 능력을 주셨을까요? 이유는 뭐냐? 예수님께서 승천한 이유도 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 복음의 실체를 증거하도록 하기 위해서 전도와 함께 복음, 아니, 귀신을 내쫓는 능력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지금 주님께 받은 이 권세, 이 권세는 그 당시에 유대를, 유대 종교를 대표하는 그 바리새파 사람들이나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이 사람들과는 아주 다른 차별적인 아주 특별한 사람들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뭘로써? 바로 이 귀신을 내쫓는 능력을 주심으로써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는 아주 특별함을 이렇게 구별, 차별화시켜 주신 거죠. 이 당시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주술적으로는 일시적으로 귀신을 달래는 능력은 있었어요. 그렇지만 온전히 귀신을 내쫓는 능력은 없었습니다. 이 일은 누구 무엇으로만 가능하냐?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 이것이 인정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속에 이 귀신이 귀신을 내쫓는 능력, 그 귀신이 내쫓는 능력이 역사한다라는 것은 그들의 배후에 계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기에 충분했던 거예요. 그래서 귀신을 내쫓는 능력을 제자들에게 주신 거죠. 여기에는 악의 세력을 정복하는 능력이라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사탄과 마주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귀신을 내쫓는 능력을 통해서 사단의 정, 악의 세력을 정복하는 능력, 이에 대한 확신과 담대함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탄의 왕국이 어떻게 보면 심각한 위협에 직면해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주님의 제자된 성도들 앞에서 사탄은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그렇게 되었다라는 의미가 바로 귀신을 내쫓는 능력이 제자들에게 주어졌다라는 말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 성도들 앞, 성도들에게도 귀신을 내쫓는 능력, 우리가 사단과 귀신에 대해서 대적하면은 사단은 우리를 어떻게 되어 있어요? 귀신은, 악의 세력은 피하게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서 그러잖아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의 능력을 받은 우리에게는 바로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거죠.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끊임없이 성도와 교회를 위협하지만 그 세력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그를 대적할 때 결코 우리를 이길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성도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쫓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와 함께하는 한 귀신도 마귀도 우리를 어찌할 수 없고 승리가 확실하게 보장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일에 있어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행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대적하면 마귀는 피하게 되어 있고 모든 귀신과 악의 세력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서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그런 복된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느낀 점 사 번입니다. 연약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 열두 제자에게 치유의 권능을 주신 예수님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 예수님은 병든 영혼, 병든 육신에 대한 연민의 마음을 가지셨음을 느낍니다. 긍휼의 마음, 불쌍히 여기는 연민의 마음을 가지셨고, 그리고 사람다운 삶을 살게 하시려는 깊은 사랑이 여기서 우리는 느껴지는 것입니다. 단순히 귀신을 내쫓는다, 병을 고친다, 우리는 자꾸 이적의 행위에 초점을 맞추는데 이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친다라는 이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그저 단순하게 어떤 관념적인 구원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삶의 질의 변화를 가져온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영혼을 치유하고 육신을 치유하고 그의 정신을 치유하고 그의 삶의 전 인격을 치유하는 능력이 복음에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거죠. 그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혼이 구원받고 그 육체가 치유받으며 또한 주님의 은혜 안에서 정신적으로 회복의 역사가 나타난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믿고 그 치유의 권능을 믿음으로 우리는 복음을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제자들을 선택하여 부르셨던 것처럼 우리도 바로 그러한 자리에 부름을 받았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사회적으로는 뭐 신분적으로 아무 의미 없는 것 같고 뭐 누구 하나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부러워함이 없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그것이 무가치한 것처럼 세상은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것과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들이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우리는 악의 세력을 물리칠 뿐만 아니라 이 세계를 새롭게 변화시키는, 개혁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존재로 우리가 부름받았음을 알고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내고 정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능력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이 세계에 대한 책임을 다하도록 정말 부단히 힘쓰겠다, 그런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구원의 능력, 치유와 회복의 능력, 살아계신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 바로 복음에 있음을 알고 오늘도 그 복음의 능력을 선포하는 복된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단과 적용 오 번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권능과 성령의 도우심으로 다른 영혼을 살린 적은 언제입니까? 인생의 다양한 문제로 신음하는 내 주변의 갈급한 영혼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참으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평화를 알지 못하고 평강을 누리지 못한 채 참으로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염려 속에서 살아가는 그들에게 복음은 능력입니다. 생명의 능력이요, 치유의 능력이요, 회복과 회복의 능력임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되새기면서 그들에게 참된 복음을 선포하겠다라는, 전하겠다라는 그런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신음하는 사람들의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참으로 이제 유월 마지막을 이제 보냅니다. 육 개월 동안 지키시고 보호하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여름 사역 준비되어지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풍성한 은혜로 덧입혀달라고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